안녕하세요. 정희예요. 오늘은 새로운 반찬을 소개할게요. 바로 딱새우예요. 껍질 짜기 조금 짜기? <laughs> 짜지 않고 달콤한 껍질을 벗기기 조금은 불편한, 벌써 꼬르륵 소리를 만들게 하는 나. 오, 내장 봐요. 손 조심하셔야 돼요. 껍질. 내장이 이 파란 내장이 굉장히 맛있거든요. 맛있고 즐거운 시간 간직할게요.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그리고 모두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래요. 정이었습니다. 꼬르륵.